미러링 케이블 종류별 비교 C타입 8핀 HDMI 마그네틱 케이블의 특징을 알아봅니다. 5위입니다. 코드웨이 미러링 케이블로 스마트폰 화면을 TV나 모니터에서 시원하게 즐겨보세요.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59% 할인. 홈플래닛 미러링 케이블로 스마트폰 화면을 4K 고화질로 즐기세요. 삼성 Dex 지원으로 더욱 편리하게. 3위입니다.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8K 영상과 빠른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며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최고 화질 일리온 미러링 케이블 UHD 4K를 65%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넷플릭스, OTT까지 완벽 지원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잇츠온 미러링 케이블로 더욱 커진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4K 고화질로 생생하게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멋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.